이사야 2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37장 1절부터 38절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15절부터 20절 말씀을 합독하고 나서 이사야 37장 전체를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그러면 이사야 37장 15절부터 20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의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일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자, 이사야 36장 37장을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있었던 3대 역사적 사건 가운데 첫 번째 사건입니다. 바로 앗수르 산헤립이 침공하고 그 침공을 물리친 사건입니다. 어느 정도 심각했냐? 예루살렘을 제외한 유다 전역이 초토화되어서 약 한 20만 명 정도가 끌려갔다라는 기록이 남을 정도로 그 당시 정말 초토화시켰고 딱 예루살렘만 남았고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본주의도 써보고 애굽의 구원 요청도 해봤던 히스기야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 조롱하는 산헤립의 편지를 하나님 앞에 들고 이제 기도하는 모습이 이제 오늘 37장에 나올 건데요. 그래서 사실 이 일부에서 예언된 내용 중에서 당시로서는 가장 초미의 관심이었던 것이 앗수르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 예언이 지금 성취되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 당시 되게 중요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유다 침공과 예루살렘 포위로부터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극적으로 구원받은 이 사건이 의미 있는 거고요. 그게 이제 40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역사고 예수님에 대한 예표이기도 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37장을 오늘 보겠는데요. 사실 36장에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모독한 앗수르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렇기에 이제 계속되는 앗수르 산헤립의 어떤 항복 압박도 있었지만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전으로 올라가고 산헤립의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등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중에 하나님의 참응답을 말씀으로 먼저 받고 또 그것을 실제적으로 하룻밤에 18만 5천이 다 죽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좀 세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긴 내용이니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입니다. 산헤립과 랍사게의 항복 요구를 받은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랍사게에게 파견하였던 사절단이 돌아와서 히스기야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이러이러하다고. 근데 히스기야는 통탄을 하며요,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기 위해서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갔습니다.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엘리야김, 셉나 그리고 제사장의 어른들도 함께 굵은 베옷을 입고 간 겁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엘리야김과 셉나와 제사장들의 어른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어 예루살렘의 위기 상황과 랍사게가 했던 모독의 말을 전하게 하고요, 이 예루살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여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성전 앗수르의 왕의 보냄을 받고 그의 상전 앗수르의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 이사야 선지자가 자기에게로 나온 히스기야의 신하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약속했다. 앗수르 왕이 좋지 않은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 대한 이 포획을 풀고 그의 나라로 철군하게 되고 또 그가 그의 나라에서 정말 이렇게 그 시해를 당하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전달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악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리고 또 의인이 핍박을 받고 위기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는 그걸 믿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있는 거죠. 자, 이제 8절부터 13절이 두 번째입니다. 이제 그때 이제 구스왕 디르하가가 앗수르 군대를 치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랍사게 대신에 다른 사자를 히스기야로 보내어 또다시 항복을 종용한 그런 내용이 나와요. 좀 복잡한 내용인데 좀 다 빼버렸어요. 너무 긴데 굳이 이거를 우리 역사적으로 볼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산헤립이 그 주둔지였던 라기스를 떠났다는 소식을 들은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립나를 치고 있던 랍사게를 만났어요. 그리고 산헤립이 구스왕 디르하가가 앗수르군과 싸우기 위해서 출정하였던 소식을 듣고 다시금 사절단을 히스기야에게 파견했어요. 왜냐하면은 잘못하면 앞뒤로 지금 샌드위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어쨌든 산헤립의 이 사신들이 이전에 랍사게가 하였던 말과 유사한 말로 다시금 히스기야에게 항복을 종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헤립이 히스기야에게 두 번째 항복을 종용받은 이 말에서 얼마나 지금 지금 산헤립이 교만한지를 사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칠 수밖에 없을 만큼 거의 하나님 수준으로 하나님을 모욕하고 야, 자기가 대단하다는 걸 드러냈거든요. 마치 사단이 멸망받을 것처럼 멸망받을 존재가 된 거죠. 자, 이제 14절부터 20절까지 내용입니다. 이제 산헤립의 이 제2차 항복 요구를 받은 히스기야가 신앙 고백적 기도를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원하셨고 이 기도를 사실은 전 국민이 알게 되길 바랬고 또 전 국민이 그것을 알고 바뀌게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4, 15절 보면 히스기야가 산헤립의 항복 요구서를 받아들고 여호와의 전으로 올라가 하나님 앞에 그 글을 펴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게 사실적인 겁니다. 지금 저 산헤립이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읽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요. 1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절대 유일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 되심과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가 되신다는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고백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뭡니까? 17절에 산헤립이 여호와를 모독하는 사실을 여호와 하나님께 고발합니다. 보십시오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모독하는 이 존재를 보십시오. 처음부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산헤립이 이방 나라들을 멸하고 이방의 신들을 불에 던진 일에 대해서 히스기야의 신앙적 이렇게 인식을 피력합니다. 다시 말하면 멸망당한 이방의 신들은 다 우상이기 때문에, 깎아 만든 우상이기 때문에 망한 거지. 앗수르가 힘이 셋, 앗수르의 신이 대단하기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이제 이 고백인 거예요. 결국은 이 이방인들의 신들과 다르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참된 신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능히 구원하실 수 있을 뿐 아니라 당신을 모독하는 산헤립을 심판하실 것이다라고 그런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20절에 여호와 영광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살아야 됩니다가 아닙니다. 당신의 이름이 높아지기 위해서 내 삶의 역사해 주시옵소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조건을 찾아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지금 필요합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것을 갖다 붙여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가시 정말 기도하면요, 응답받게 돼 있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이제 21절부터 35절이죠. 히스기야의 이 신앙 고백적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먼저 말씀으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앞에 기고만장하며 온갖 모독적 언사를 내뱉은 산헤립의 군대를 멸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서론적 언급으로서 이사야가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전달할 사람을 히스기야에게 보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산헤립이 당신의 섭리로 말미암아 열방을 정복할 수 있었게, 다시 말하면 열방의 심판 도구로 사용했는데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지극히 교만하여져서 당신을 모독하는 일을 하는 등 당신 앞에서 기고만장한 산헤립을 향하여 준엄하게 책망하고 패퇴하게 할 것이라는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 양식 문제와 관련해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유다가 구원을 받고 다시금 평안과 번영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먼저 말씀이 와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붙잡으세요. 그 말씀대로 성취되거든요. 그래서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다. 안 망한다 이 말이죠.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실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 왕이 패퇴하게 될 것과 예루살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을 분명히 재차 약속하시는 부분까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36절부터 38절에 나오는 건데요. 히스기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구체적으로 그것이 실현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역사를 일으켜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심하게 패퇴하게 돼요. 18만 5천 명이 다 죽게 돼요. 그래서 자신의 나라 니느웨로 가서 시해를 당하고 죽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진중을 쳤어요. 침으로 말미암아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이 시체가 됐어요. 산헤립이 부하를 부르는데 대답이 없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부하면 대답을 찾아본대요. 다 조용해요. 다 시체가 됐어요. 이 산헤립이 두려워서 유다에서 본국으로 도망을 가고 철수를 합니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산헤립이 자기들의 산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요, 자신의 두 아들에게 살해되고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왕위를 계승하게 됐어요. 역사적으로는 다를지 모르지만 실질적인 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맞아요. 역사는 고칠 수 있습니다. 근데 역사적보다는 실제적으로는 누가요? 아들들이 죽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산헤립과 관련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주신 약속이 정확하게 성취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기도를 해나가고 낮의 아들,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긴 내용입니다. 그러나 통쾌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진 것보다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지며 여호와를 향하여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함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해나가실 역사임을 고백합니다. 그 삶 속에 저희들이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